오케이, 됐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배웠던 우리 속도와 가속도 금방 끝납니다. 알겠죠? 자, 속도와 가속도인데, 자, 일단 봅시다. 어떤 거리라고 하는 애가 있었던 거 맞죠? 자, 일단은 어, 자, 우리가 했던 거 뭐, 뭐라고 얘기하는지 모르겠네.
거, 가속시.
자, 일단 어떤 위치가 있었어, 그치? 자, 위치라고 하는 애가 있는데 그 위치를 미분하면은 미분하면은 뭐가 나왔죠? 속도가 나왔던 거 맞아, 아니야?
아,
그지? 자, 위치를 미분하면은 우리가 수투에서 배웠던 속도가 됐고, 속도를 미분하면 뭐가 됐어요?
가속도.
가속도라고 썼던 거 맞아, 아니야? 이해됐어? 자, 위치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보통 뭐라고 썼냐면 x값이라고 하는 애는 시간에 따른 위치로 나타내서 이렇게 표현했던 거 맞아, 아니야? 이해됐지? x는 에프티라고 표시했던 거 기억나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어떻게 볼 거냐면 우리가 매개 변수를 배웠잖아. 그지? 자, 매개 변수를 배웠는데, 자, 매개 변수라고 하는 거는 p라고 하는 애의 좌표가 이렇게 있는 거 맞아, 아니야? 자, 이거를 어떤 함수 에프티라는 함수를 갖다가 나타내서 어떻게 표현을 했냐면 x라고 하는 애를 우리가 에프티라는 함수로 나타낸 거 맞죠? 자, 그 다음 그 y라는 값은 y는 뭐라고 나타냈을까?
어, 네.
지티로 나타낸 거 맞아, 아니야? 자, 그러면 우리가 속도라고 하는 거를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 자, 속도라고 하는 거는 어떻게 표현이 가능하냐면 F'T, G'T로 표시할 수가 있는 거야. 이해됐어? 속도를 이렇게 표시할 수 있고, 자, 이걸 도함수로 나타내면, 이걸 도함수로 나타내면 어떻게 나타내지냐면 디엑스를 디티에 관해서 미분했다 라고 볼 수 있고, 마찬가지로 y라고 하는 애를 t에 관해서 뭐 했을까?
미분.
미분했다 라고 나타낼 수가 있는 겁니다. 이해되셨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고, 어, 뭐야, 이상하게 썼는데?
네. 어, 맞아요.
어, 얘가 지금 어, y를 t에 관해서 미분한 거니까 이렇게 써지는 거 맞죠?
dy.
이해됐습니까? 자, 그럼 이렇게 나타낼 수 있고, 그럼 가속도는? 속도를 한 번 더 뭐한 상태일까?
미분.
미분한 상태니까 얘를, 얘를 만약에 나타낸다고 하면은, 매개 변수 표현으로 나타낸다고 하면은 에프 투 프라임 티라고 쓸 수 있는 거 맞죠? 그 다음에 지 투 프라임 얼마라고 쓸 수 있을까? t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 거 맞지? 그 다음에 얘를 마찬가지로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다면 dx, 디티인데 어디를 미분을 두 번 했다는 거야. 거기 책을 보면 표시가 이렇게 돼 있어. 여기 제곱하고 여기 제곱이. 알겠지? 이해됐어? 미분을 두 번 한 거야. 뭐에 관해서? t에 관해서. 이해됐지? 자, 그 다음에 dy인데 미분을 두 번 했어. 뭐에 관해서?
이
t에 관해서. 요렇게 표현이 가능하다라고 했던 거야. 알겠죠? 그래서 간단하게 정리를 하자면, 자, 위치라고 하는 걸 수, 수투에서 배웠는데 그걸 미분하면 속도가 나왔고, 그죠? 그 다음 속도를 미분하면 뭐가 나왔죠? 가속도가 나왔고, 속도라고 하는 건 뭐가 존재한다? 방향성이 존재한다라고 했던 거 맞죠? 그래서 속도에다가 만약에 속도에다가 절대값을 씌우면 얘가 뭘로 변한다?
플러스.
속력으로 변하고, 속력으로 변하고, 자, 속도에는 뭐가 존재한다고? 다시 방향성이 존재한다 라는 것까지 알고 계시면 됩니다.
방향성. 방향성.
이해되셨죠? 자, 여기서는 디테일하게 더 말할 필요가 없이 수투에서 이미 많은 설명을 했기 때문에 바로 문제를 풀면서 어떻게 하는지 같이 봅시다. 자, 필수예제 이십팔 번 볼게요. 굉장히 쉽습니다. 승미야 집중해. 너도 다 풀 수 있어. 알겠지? 자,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위치 X가 이렇게 주어졌대.
아, 풀 수 있어요.
어, 봐봐요.
어,
X가 되게 쉬워요. 자, 이렇게 돼 있는데 T가 이에서 점 P의 속도와 가속도 구하라는 거 맞죠?
쉽네요, 쌤.
그럼 구하라고 하는 게 F' 얼마를 구하라는 거냐면 이를 구하는 거고 에프 투 프라임 얼마를 구하라는 소리야.
이.
이를 구하라는 소리인 거 맞아 않아? 얘가 지금 에프티잖아.
T제곱이에요.
이해됐어? 어디가 T제곱이야?
거의.
어, 제곱이네. 그럼 결국에는 구해주기만 하면 되니까 얘 미분하면 이 티 플러스 이 티죠. 자, 이를 집어넣어주면 되니까 이의 제곱 플러스 얼마 나와?
이. 사.
사 나온 거고, 그 다음에 얘는 다시 미분해주면 플러스 이니까 여기다 이 집어넣으니까 이의 제곱 플러스 얼마가 나온다? 이가 나온다. 쉬워요, 안 쉬워요?
아홉.
쉽죠? 그래서 얘는 이렇게 가볍게 구해주시면 될 것 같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뒤로 넘어가서 자, 이십구 번 볼게요. 거의 문제가 거의 없어요. 뭐 설명을 하는 데 있어서. 자, 일단 좌표 평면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 위치 X, Y가, 자, 일단은 P의 위치가 자, 요렇게 돼 있는데 얘를 지금 매개 변수로 표현했다는 거야. 알겠지? 자, 매개 변수 표현을 요렇게 나타냈다고 한 거니까 잠깐 설명을 했었어요. 그래서 X라고 하는 에프티라고 하는 애가 뭐라고 설명이 돼 있습니까? T 마이너스 코사인 얼마야?
이 티.
자, 요렇게 된 거 맞죠? 자, Y라고 하는 애는 지티라고 돼 있는데 얘가 지금 얼마라고 돼 있냐면 T 마이너스 사인 얼마라고 돼 있어?
이 티.
자, 요렇게 돼 있는 거 맞죠? 너무 쉽다. T는 이 파이에서 점 P의 속도와 뭘 구하라 그랬어?
속력.
속력. 자, 일단 볼게요. 어, 갑자기 속력을 물어봤지. 속도에다 절대값 씌우면 된다고 한 거 맞죠? 자, 그럼 얘는 봐봐요. 자, 첫 번째 구하라고 하는 게 속도 구하라고 한 거 맞아요, 아니에요?
네.
자, 속도 t에서 얼마일 때?
이분의 파이.
이분의 파이일 때. 자, 그럼 일단은 미분해줘야 돼. 자, f prime t는 일 마이너스 사인 이티에다가 속미분한 거니까 얼마 있어요?
두 개.
두 개 있는 거고 여기 플러스 들어가는 거 맞죠? 자, 요렇게 된 거고 g prime t라고 하는 애는 일 마이너스 코사인 이티에다가 얘는 이 나온 거 맞아요? 아니에요? 자, 거기다가 얼마를 집어넣어야 될까?
어, 이분의 파이.
그치, 이분의 파이를 집어넣으면 자, 여기다가 t에다가 이분의 파이를 다 집어넣었다고 계산을 해봅시다. 자, 그럼 이분의 파이 집어넣으니까 사인 파이는 영이죠. 그러니까 얘는 얼마 나올까?
일.
일 나오고, 자, 이분의 파이 집어넣는 거죠. 자, 사인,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요거 계산하면 이죠.
예. 맞아요.
그럼 얘는 지금 얼마가 나올까?
음. 삼.
삼이 나오는 거 맞죠? 승민아, 이해가 돼? 돼, 안 돼?
네.
어, 그럼 얘는 지금 속도가 t가 이분의 파이일 때 그때에 값이 일, 얼마 나온 거야?
삼.
삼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거 맞죠? 그럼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건 봐봐요. 속력 구하라고 하는 거 맞아, 아니야?
네.
자, 속력은 속도의 크기거든. 잘 봐. 자, 속도가 있는데 문제에서 속력을 물어봤어. 이해됐지? 자, 그러면 지금 이 일 콤마 삼이라는 건 잘 봐. 일 콤마 삼이라는 건 좌표로 표현된 거 맞아, 아니야? 그럼 거기서부터 거기까지의 크기를 물어본 거랑 똑같아. 얘가 지금 좌표로 나타내면은 일 콤마 삼이라고 하는 애가 있어. 알겠지? 자, 속력이라는 거는 절대값을 씌운 거, 속도에다 뭘 씌운 거야?
절대값.
절대값을 씌운 건데 결국에는 속도의 크기를 말하는 거야. 자, 크기라고 하는 거는 거리를 나타내는 거거든? 원점에서부터의 거리를 나타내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지금 일 더하기 두 점 사이 거리니까 요렇게 되는 거 맞죠? 그래서 얘가 얼마가 나온다?
루트 십.
루트 십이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야. 알겠죠? 자, 크기를 구하라는 거는 원래 이거를 밑에서 사실 증명을 조금 해줬어야 되는데 이거 속력에다 절대값이라는 말을 하면 안 되고 속도에다가 뭘 씌워줘야 되냐면
절대값.
절대값을 씌워주면 돼. 알겠지? 자, 속도라고 하는 거는 내가 그냥 잠깐만 얘기해줄게. 자, 속도라고 하는 건 뭐냐면 요런 느낌이야. 어떤 곡선이 요렇게 있어. 이거 원래 기하 벡터 시간에 얘기를 해야 되는데 직선의 방정식, 직선 벡터라고 하는데 직선이야. 자, 속도라고 하는 이 지금 매개 변수로 나타냈을 때에 요 어떤 P라는 점이 있는 거 맞아, 아니야?
네.
자, 이거를 표현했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직선, 요 직선을 나타내는 거거든. 자세한 설명이 어디 나와 있는 거냐면은 어, 이백십이 페이지에 설명이라고 돼 있는 부분 보이죠?
음,
이해됐어? 자, 이백십일 페이지의 설명 부분을 읽어보시면 되고, 그래서 요 점의 좌표를 내가 에프티가 된 거고, 자, 이 점의 좌표가 뭐가 된 거냐면 지티가 된 거야.
속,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변화율은 뭐였던 거죠?
어, 예, 또, 네, 맞아요.
속도였던 거 맞아, 아니야? 그치? 자, 요 점에서 변화율, 요렇게 가는 애의 변화율은 속도였는데 문제에서 속력을 구하라고 한 거지. 자, 속력이라고 하는 거는 <clears throat> 방향성이 없잖아. 일직선으로 가는 거 맞아, 아니야?
네,
네.
그치? 그래서 일직선이니까 지금 요 점의 좌표가 일 콤마 삼이니까 여기가 영 콤마 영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를 구한 거야. 그걸 크기라고 본 거고. 이해가 되셨나? 그래서 지금 속력이 얼마가 나왔다?
루트 십,
루트 십이 나왔다. 자, 그럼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게 t가 사분의 얼마일 때?
파이 일,
파일 때. 그거까지만 딱 마무리하면은 오늘 수업 끝나거든요. 자, 그럼 저식을 한 번 더 뭐하라는 소리예요?
미분,
미분해봐라.
미분해봐라 라고 하는 소니까 여기다가 두 번째 거 써볼게요. 자, 두 번째 쓰면 에프 투 prime t라고 하는 애는 어디 갔니?
어, 예,
얘죠, 얘.
네.
얘가 지금 이 사인 이티죠.
네.
자, 그럼 미분하면 이 코사인 이티에다가 이가 들어있으니까 사죠.
예,
네.
자, 그 다음에 지 투 prime t는 승민이가 대답해보실?
마이너스 사인, 어, 마이너스 사인,
어, 니 얼굴. 자, 얘가 지금 요렇게 되는 거 맞아요, 아니에요? 맞죠? 자, 봐봐. 얘 미분하면 일 날라가죠?
예, 예.
얘만 남는 거 맞아, 아니야? 자, 요거 미분하면 사인 이티지.
아, 아, 코사인, 사인,
플러스 되고, 그 다음에 속미분 때리니까 얼마 나와?
아, 사, 코, 사 사인,
어, 그러니까 얘가 되는 거 맞지? 그럼 여기다가 지금 t에다가 얼마 집어넣은 걸 원한 거야?
아, 어, 사분의 파이,
그치? 자, 여기다가 지금 집어넣으라고 하는 거 자체가 뭘 집어넣으라고 했냐면 티 일 티가 사분의 파이를 집어넣었을 때 그때 가속도랑 가속도 크기 구하라는 거지. 방금 크기 구하는 건 내가 얘기해줬어? 얘기 안 해줬어? 얘기해줬지. 속력의 크기 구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자, 그러면 t가 사분의 파이일 때 집어넣으면 얘가 지금 코사인 이분의 파이인 거 맞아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얼마 나와?
영,
영 나오고, 자, 얘는 집어넣으니까 얼마가 나와요?
사.
사 나오는 거 맞죠? 자, 그럼 가속도라고 하는 애는 지금 얘를 좌표로 표시하면 영 얼마라는 거야?
사.
사라는 지점에 있다라는 거야. t가 얼마일 때?
사, 일,
사분의 파이일 때. 그때의 가속도를 구하라니까 원점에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 크기를 구해주면 되니까 크기는 얼마가 나와요?
사요.
그치, 크기는 사가.